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는 Hailuo AI를 사용해서 무료로 심지어 무제한으로 AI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완벽한 가이드가 될 거예요. 그럼 다른 사용자들이 만든 몇몇 영상을 한번 보세요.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이 AI 기능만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이 영상들은 소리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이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로그인하는 것 뿐입니다. 구글 계정으로도 로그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시작할 때 100개의 무료 크레딧이 제공됩니다. 그러니 오셔서 생성 버튼을 클릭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그냥 지시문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미지를 영상으로 변환할 수도 있고 참고용 사진을 추가할 수도 있으며 단순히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바로 지시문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게 제 프롬프트이고 원하신다면 모델을 변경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 모델이 괜찮아요. 원하시면 다른 모델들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개의 영상을 만들지 선택하세요. 각 영상마다 30 크레딧이 소모됩니다. 알겠죠? 그럼 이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을 활성화하면 입력한 프롬프트가 자동으로 더 자세한 설명으로 다듬어져서 더 나은 영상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옵션만 활성화하면 돼요. 그럼 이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바로 생성이 시작됩니다. 지금 저를 위해 영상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기열에 있지만 그동안 무제한 AI 영상을 얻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독 요금제가 있습니다. 구독하기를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무료로 이용하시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매일 로그인할 때마다 보너스 크레딧이 지급됩니다. 즉, 매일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매일 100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이 크레딧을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고 최대 3개의 작업을 대기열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월간 구독 옵션이 있습니다. 스탠다드, 프로, 그리고 무제한 옵션까지요. 한 달에 무제한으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약 16% 정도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독을 선택하면 다른 구독 옵션에 대한 할인 혜택도 제공합니다. 연간 구독을 선택하면 매달 무제한 크레딧과 함께 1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22% 진행 중입니다. 영상이 완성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영상 생성이 끝났습니다. 이제 영상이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해 봅시다. 오, 와우. 정말 멋진 영상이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아름답네요.
이 영상에 정말 만족합니다. 이제 이 영상을 다운로드 하러 갈게요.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여기 와서 다운로드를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신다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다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엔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정말 쉽고 간단합니다. 새 탭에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영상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신다면 워터마크가 있는 부분도 쉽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